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쓸데없는 걱정을 뜻하는 기우, 즉 기인지우에 대한 고사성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 구성을 보면 나라 이름기, 사람인, 어조사지, 근심우. 기인지우를 풀이를 하면 기나라 사람의 근심이란 뜻으로 쓸데없는 걱정을 이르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열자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유래를 한번 알아볼까요? 옛날 기나라에 어떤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쓸데없는 걱정으로 불안해하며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는데요. 남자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저 하늘이 내 머리 위에서 무너져 내리면 어쩌지? 하면서 한숨을 쉬었고, 또 그는 아, 발밑에 있는 땅이 꺼지면 또 어쩌지 하며 근심했습니다. 남자의 근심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져 결국 밤에는 잠도 못 이루고 낮에는 밥도 못 먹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보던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을 해주었는데요. 여보게, 하늘은 기운이 두텁게 쌓여 기운이 없는 곳이 없다네. 우리가 하루 종일 하늘의 기운 속에서 호흡하고 행동하는데 어찌하여 하늘이 무너져 내릴까 걱정을 하나. 남자는 여전히 불안한 마음으로 말을 했습니다. 하늘이 기운으로 가득 쌓인 것이라면 해와 달과 별은 떨어지지 않겠나? 한심한 소리 하지 말게. 해와 달과 별도 두텁게 쌓인 기운 속에서 빛이 나는 것일세. 떨어진다 해도 사람을 다치게 하지는 않는다네. 그러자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말했습니다. 그럼 땅이 꺼지면 어떡하나? 땅이 꺼질까봐 불안하다네. 천만에 땅에는 흙덩이가 두텁게 쌓이고 굳어져서 이루어져 있다네. 사방이 흙덩이로 꽉 차 있어서 우리가 걷고 뛰고 밟을 수 있지 않나? 하루 종일 땅 위에서 생활하고 머무는데 어찌 땅이 꺼질까 걱정하는가? 남자는 그제서야 근심이 사라진 듯 크게 기뻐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기나라 사람을 보고 기나라 사람의 걱정이란 뜻의 기인지우, 줄여서 기우를 쓸데없는 걱정을 한다는 말로 사용하기 시작했답니다. 네, 이번에는 기인지우에 대한 고사성어를 알아봤습니다.
본 영상은 공익을 우선으로 하는 기업 주식회사 동네방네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국 최초 영 점 일 퍼센트 수수료를 지향합니다.